효정 누나 그러면
수고하셨어요.
효정아 수고했어.
샤코네?
오늘 샵구.
어디 가, 어디 갔다 왔어?
오늘 일이 있었어.
여정아, 이어폰 고장났어?
와.
이어폰이요?
어, 아니야?
어? 아니?
아까 뭐 계속 만지길래.
아, 이거 이거 그 이어 그 끼는 거 있잖아요.
어,
그 약간 선 같은 거?
인이어?
응?
그게
이렇게?
아, 유선, 유선.
떨어져가지고 이어캡? 어,
응.
어, 어.
이어캡 떨어져가지고 이거 끼느라고.
아.
괜찮아, 그거?
뭐 문제 없어요. 잘 끼기만 하면 되는 거여가지고.
효정 누나 갈수록 이뻐지네요.
예뻐져요?
네.
아, 귀엽다.
고마워요.
<laughs> 인스타그램 잘 보고 있어요.
귀엽네요.
고마워요.
효정아,
그 스튜디오 스튜디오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야.
추워? 어, 거기 중간 부분은 비쳐서 안 보여, 아예. 아예 안 보여서.
아,
그 약간 그 파란 색깔 조명 중간에 있잖아요, 크게.
아,
음.
그게 여기에 비쳐가지고 안 보여. 이쪽 가운데가 아예 안 보여.
음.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옆으로
안녕.
음.
가는 거야.
<laughs>
안녕, 고마워, 오늘도.
효정아, 오늘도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편지 썼어.
수고했어.
네?
편지 썼어요.
편지 샀어? 고마워. 내일 봐요.
네, 내일도 화이팅.
음. 효정아, 내일도 일 바빠? 아니면,
내일은 뭐 일은 없, 없고 갔다 올 때가 있어가지고.
음. 오.
오늘 저녁 못 먹었잖아.
오늘 저녁에 두바이 쫀득쿠키 먹었어. 아, 두바이 쫀득쿠키 먹은 거야. 두바이 쫀득쿠키 처음 먹어봤어요.
어,
이거 먹잖아.
음.
음.
쫀득한데 안에 카다이프가 엄청 많이 들었어.
음.
그래서 약간 고소하고 약간 달달하고. 근데 살찌는 마요.
맛있어?
<laughs> 그래서 저녁 안 먹으려고요.
<laughs>
안녕.
저는 연예대상 또 나가야 되거든요.
아, 예, 그렇군요.
봐야죠.
<laughs>
아니, 효정아,
안녕.
누나 잘 가요.
효정아, 일 어디 갔다 와요?
내일도 화이팅.
어?
일 어디 갔다 와요?
내일 그냥 개인 일정이 있어가지고
효정아,
음.
네일
효정아 따뜻하게 입고
수고했어.
아트도
다녀.
누나, 오,
네일 아트도 새로 할 거야.
내일 할 거야?
이뻐요, 이뻐요.
안녕.
누나 이뻐요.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내일 기대하고 있을게, 내일.
누나. 내일 기대합니다.
내일 봐.
내일도 화이팅. 와. 효정 누나 잘 가요.
누나 사랑해.
누나 이뻐요.
내일 봐. 누나 사랑해.
효정 누나 잘 가요.
셀카 사진.
내일도 정날.